반갑습니다. 해커스 시험 중국어 전문가 중잘한 김동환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 팔월 이십삼일 오 급 쓰기 총평으로 인사드립니다. 자, 총평 강의 시작하기 전에요. 자, 링크를 따라 들어가시면 어, 적중 예상 문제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 적중 예상 문제 다운받고 다시 영상으로 오셔서 저 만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시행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삼일 HSK 오 급 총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평 시작하기 앞서서요. 자, 오늘 시험은 이 시험 문제 자체를 언급하기 전에 다양한 이슈들이 오늘 시험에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제이 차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 때문에요. 일부 고사장, 주관사에 따라서 어떤 주관사는 시험을 그대로 진행했고, 자, 어떤 주관사는 시험을 취소하는, 시험이 전면 취소되는 상황이 발생해서 우리 많은 공부했던 학생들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 있었던 일들이 발생했고, 또한 어떤 특정 일부 고사장에서 컴퓨터로 시행되는 시험의 경우는 음원, 즉 엠피쓰리 성우의 목소리가 갑자기 낮아져가지고 소리가 낮아져서 어? 내가 지금 듣기를 잘 못 듣고 있나? 라고 당황할 수 있었던, 자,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손을 드셔가지고요. 아, 음원을 다시 조정해 달라고 꼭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셔야 한다는 거. 자, 시험 자체만도 어려웠는데 다양한 이벤트, 이슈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입장에서 충분히 어렵다고 느낄 만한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험에 응시하셨다면 다시 한번 고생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험을 혹시 내가 다시 준비해야만 한다면, 자, 그런 분들에게 우리 쓰기 영역, 특히 쓰기 이 부분은 어떻게 내가 준비해야 되는지 학습법까지 같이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시행된 시험의 총평 여러분께 먼저 전달드립니다. 항상 매번 똑같습니다. 우리 시험에서 여러분들요, 듣기 앞부분, 즉 남녀 간의 짧은 대화인 일 부분 같은 경우는 과거 시험은 들리는 게 정답이었는데 오늘 같은 시험 문제도요, 상황 파악을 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이 등장해서 난이도가 조금 높았습니다. 그리고 예상하고 시험으로 들어갔지만 예상했던 것보다 항상 기대를 저버리지 않게 어렵게 출제되는 부분이 바로 쓰기에, 그렇죠, 단문이 어렵게 출제가 됐습니다. 자, 쓰기는 일 부분과 자, 이 부분의 단문이 어렵게 출제가 됐다. 자, 그리고 독해의 경우는요, 어, 어느 정도 내가 오 급을 공부했다면 비교적 독해 이 부분은 항상 쉽다고 느낍니다. 자, 왜냐? 해석하기에는 어려운 지문이 출제가 되나 지문의 길이가 상대적으로 짧고요. 정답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정답을 찾기에는 어렵지 않다. 그래서 독해 이 부분은 매번 시험이 지문의 난이도가 어려워도 학생들이 느끼는 체감 난이도는 쉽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정답을 찾는 거니까 이 정답을 찾는다라는 맥락에 있어서는 독해 이 부분은 비교적 난이도가 낮게 출제가 되고 있는데, 독해 일 부분 오늘 시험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세 번째 지문 같은 경우는 우리 문장 삽입 문제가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됐으며, 자, 오늘 시험에 사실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역시 독해 삼 부분이었습니다.
칠월 대비 난이도가 상승됐던 게 바로 독해 삼 부분인데요. 일단은 독해 삼 부분 같은 경우는 학습자 입장에서, 즉 수험자 입장에서 이미 독해 삼 부분 풀 때는 칠십 번부터 팔십구 번까지 문제이기 때문에 많이 사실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맞죠? 독해 삼 부분 지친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야 되고 지문도 상대적으로 많이 길죠. 근데 오늘 시험 같은 경우는 자, 해석이 됐다 하더라도 정답의 근거를 찾기에 좀 어려웠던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독해 삼 부분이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는 건 지난 칠월 시험도 마찬가지로 독해 삼 부분이 어렵게 출제가 됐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우리 시험 공부하실 분들께서는 독해 삼 부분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공부하셔야겠다. 자, 쓰기로 가겠습니다. 쓰기 같은 경우는 오늘 일 부분. 자, 일 부분은요, 우리 어법적인 문제를 추, 어, 출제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는데 대표적으로 어려웠던 문제가 바로 背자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요, 이 背자는 우리가 중국어 공부할 때 얘를 갖다가 무조, 무조건 어순부터 공부하시면 안 되고요. 자, 背라는 글자가 우리 중국어에서 누구 자리에 온다? 개사 자리에 온다. 따라서 이 背자 글자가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됐을 때는요, 우리가 공부하는 건 背자문의 어순이 아니라 시험 문제를 푸는 거잖아요. 그래서 출제자의 눈, 만약에 背자문이 우리 시험에 나오면 부사의 위치는 바로 누구 앞에 써야 된다? 자, 背자 앞에 써야 되는 거. 오늘 시험에 都자의 부사가 등장했습니다. 자, 都자 같은 경우는 우리 背자문에서는 반드시 背자 앞에 쓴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종종 무슨 문에서는 자, 바자문에서의 都의 위치는 자, 바자는 뒤에 여기에 뭔가 처치 대상이 등장하고 都 같은 경우에는 범위를 나타내는 부사이기 때문에 바자문의 경우에서는 이 술어 앞에 바로 여기 자리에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험 같은 경우 背자문이 등장하기 때문에 都의 위치는 바로 술어 앞이 아니라 背자 앞에 출제가 됐었어야 되고요. 또 오늘 시험이 어려웠던 것은요, 이 背자 뒤에 이 명사가 생략돼서 출제가 됐기 때문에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됐습니다. 자, 오늘 시험의 쓰기 일 부분은요, 어렵게 출제가 됐고 어법적인 부분이 어렵게 나왔다. 자, 이제 쓰기 이 부분 저랑 같이 본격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인터넷 강의 수강생들, 그다음에 현장에서 저한테 찾아오는 많은 학생들이 답답해하는 부분이 바로 쓰기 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오 급 말고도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신경을 내가 충분히 써가지고 쓰기를 공부하기에도 쓰기 이 부분은 막막합니다. 왜냐? 일단은 배점을 많이 차지하고 있으니 공부는 해야 될 것 같은데 모국어, 즉 한국어로도 글 쓰는 게 정말 싫은데 이 외국어로 팔십 자 정도의 단문을 두 개나 써야 된다? 막막하죠. 다른 것들은 뭔가 이제 문제가 제시되고 푸는 건데 우리 쓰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내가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어렵다고 느낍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인터넷 강의로 저를 만나는 학생분들에게는 보충 강의를 통해서 템플릿, 그러니까 만능 답변이죠. 이러한 문장을 통째로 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현장에서 저를 만나고 있는 학생들에게도 수업 때 매번 제가 템플릿을 외워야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맞죠?
그리고 오늘 시험은 그 템플릿을 그대로 적용해서 쓸 수 있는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험 문제의 유사 그림은요, 이런 게 출제가 됐습니다. 구십구 번은 자, 그림으로 출제가 되지는 않았으나 시험 문제에 우리 교통질서를 준수하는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어, 그런 교통질서와 관련, 교통사고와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됐을 땐요, 우리한테 이러한 어휘를 쓰게끔 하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遵守交通规则, 바로 교통규칙을 준수하다. 여러분, 이 호응구는요, 지금 오늘 시험이 팔월 시험인데요. 칠월달 시험이 우리 쓰기 일 부분에 출제가 됐습니다. 즉 지난달 시험에 쓰기 일 부분의 어순배열에 나왔던 제시어가 우리 이번 달 시험에는 바로 구십구 번 문제로 출제가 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요. 어떤 문장? 그렇습니다. 驾驶, 바로 운전하다 뜻입니다. 执照, 무슨 무슨 증이 있죠. 이 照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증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권할 때도 护照 쓰죠. 그쵸, 여러분들? 그래서 取得 취득하다, 驾驶执照 바로 면허증을 취득하다. 자, 이렇게 제시어로 등장을 하면 이제 구십구 번 문제가 되는 거고요. 자, 그림으로 출제가 되면 백 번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오늘은 제시어로 출제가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그림 백 번엔요, 누가 봐도 모델의 그림이 출제가 됐습니다. 자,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저를 만나는 학생분들 模特 중잘남이 많이 강조했습니다. 일일구 단어였죠. 模特, 그쵸, 모델. 자, 모델 같은 그림이 출제가 됐을 때는 자, 모델이 어쨌든 사진 찍히고 있는 그림이었거든요. 모델을 알고 모델을 썼으면 참 좋았겠고, 만약에 내가 모델을 몰랐다면 사진 찍는 것을 취미로 해서 이 여가 생활로 그를 몰아갔었어도 충분했다. 이렇게 모델이 출제가 될 때는요, 일단은 꿈, 梦想이란 글자, 그리고 成为 되다, 뭐가 되다? 模特, 그렇죠, 모델이 되다. 이런 걸 써가지고 작문했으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중잘남이 영상 앞부분에서 우리 쓰기는 가서 쓰는 게 아니라 외운 거를 옮겨 적고 나오는 거다. 그 템플릿을 외워야 된다라고 강조했잖아요. 자, 템플릿을 바탕으로 어떻게 모범 답안을 썼는지 한 모범 답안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은 교통사고 같은 그림이 출제가 됐을 때는 백 번은 제가 그림으로 나온다고 말씀드렸고요. 구십구 번은 이렇게 노란 색깔 같은 제시어가 시험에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문장 좀 읽으면서 해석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现在 현재요. 开车上下班的人 그렇죠. 아, 차를 몰고 출퇴근하는 사람이 점점 많아졌다라는 거죠. 为了 뭐를 위해서요? 자, 안전 운전을 위해서 我们应该注意什么呢? 자, 우리 무엇을 주의해야 할까요? 갑니다. 첫째, 首先 뭐 해야 돼요? 준수해야 됩니다. 뭘 준수해요? 교통법규를. 其次 두 번째로 뭐 해야 된대요? 取得驾驶执照后면허증을 취득한 후에 그 다음에 운전해야 된대요. 最后在开车过程中 운전하는 과정 중에서 뭐 해야 된다? 집중해야 된다. 자, 그거의 예로 뭐 하면 안 되는 거죠? 아, 휴대폰 하면 안 되고요. 또는 다른 일을 하면 안 된대요. 让我们 우리 모두 같이 뭐뭐 하자라는 의미죠. 一起安全的驾驶吧. 안전하게 운전하자라는 거죠. 구십구 번에 자주 등장하는 노란 색깔 어휘를 체크해 주시고 백 번 그림이 등장한다면 이렇게 등장할 수 있다라고 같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 시험에 출제된 모델 그림은 어떻게 모범 답안을 쓰면 좋을까요? 보겠습니다. 我的梦想是 내 꿈은 뭐다? 成为 되는 겁니다. 뭐가 되는 거예요? 유명하다의 오급 단어입니다. 优秀的模特. 나의 꿈은 유명한 모델이 되는 거다. 이거는 여러분들 중잘남 부교재 바로 템플릿 아홉 번째 템플릿이었습니다. 맞죠? 꿈이 있는 삶. 인터넷 강의로 저를 만났던 학생들도 보충 강의에 있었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저를 만났던 학생분들도 바로 템플릿 아홉 번째 거에 있었습니다. 꿈이 있는 삶. 자, 우리 모두 꿈을 갖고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 글자만 그대로 바꿨으면 됩니다. 시험 문제에 요리하는 그림이 나왔다. 그러면 厨师로 집어넣어 써주시면 되고요. 시험 문제 뭐가 나왔다? 다양한 피아니스트, 운동선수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직업군으로 내가 쓸 수 있는 건 전부 다 여기만 바꿔 쓰시면 됩니다. 뒤에는 만능 템플릿이죠. 같이 보겠습니다. 꿈이 있다라는 것. 자, 이게 주어가 되는 거죠. 꿈이 있는 것은 이거는获得成功的 성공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갖춰야 될 조건 중에 하나래요. 비록 우리가 생활 속에서 뭐 할 수 없어요? 불가피하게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것을 어려움을. 근데 어려움에 뭐 할 때요? 자, 맞설 때요. 面对困难时我们要 용감하게 뭐 해야 된다? 도전해야 된대요. 千万不要逃避 잘 나옵니다. 제발 뭐 하지 말라고요? 자, 피하지 말고요. 뭐가 있어야 된다? 강한 의지가 있어야 된대요. 为了 뭐 하기 위해서요? 完成自己的梦想 자신의 꿈을 완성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된다? 그렇죠. 꾸준히 노력해야 된다. 마지막 문장 너무 멋있죠? 자, 비바람이 지나간 후에는 항상 뭘 볼 수 있다? 오급 명사 彩虹. 자, 무지개를 볼 수 있다. 비바람이 지나간 후에 마치 뭘 볼 수 있다? 무지개를 볼 수 있다라는 마지막 문장으로 자, 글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험 문제 어떠한 그림, 즉 내가 꿈과 관련된 그림이 나오면 그대로 이 템플릿을 갖다가 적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여기 자리만 내가 해당 그림에 있는 어휘로 바꿔 쓰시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쓰기는 내가 가서 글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외운 거를 옮겨 적는 거다. 그리고 실제 시험 점수에서도요. 여러분이 직접 가서 작문한 쓰기 답안보다는 외워진 문장이 녹아져 있는 답안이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특별히 오늘 시험 총평 영상으로 우리 쓰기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법, 자, 그다음 모범 답안 두 개 여러분께 정리해 드렸습니다. 화면 안에 있는 저는요, 해커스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해커스 단어장, 그 다음 제가 만든 부교재, 해커스 교재, 자, 모의고사 교재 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 강의는요, 실제 시험장에서 수업을 진행하고요. HSK 시험 응시료 백 퍼센트, 점수 보장반을 수강할 학생들에 한해서 지원을 합니다. 일 대일 원어민 조교가 직접 장문 첨삭해주고요. 불합격 시까지 재수강 무료 혜택을 어, 현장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오프라인으로 저를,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저를 만나는 학생분들은요, 일단 유튜브에다 제가 학습 가이드 영상도 촬영해서 올려놨고요. 자, 해커스 중국어 사이트에 다양한 종류의 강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나는 시험 때까지 시간이 얼마 없다. 그리고 포인트만 빠르게 압축적인 강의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덟 가지 개념으로 끝내는 HSK 오 급 인강이 있습니다. 자, 이거 수강하셔도 되고요. 해커스 김동환의 오 급 독해 강훈련. 독해가 좀 어렵죠. 수강하셔도 괜찮습니다. 두 강의 다 여러분 강의가 채 열 강을 넘지 않고요. 한 강의당 삼십 분이기 때문에 아, 빠르게 강의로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덟 시간 만에 끝내는 해커스 HSK 어법 강의로 쓰기 일 부분, 그 다음 구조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 온라인, 오프라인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까지도 충분히 정리할 수 있게 자료 정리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요. 자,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끝났고 또 여러분들 장마가 왔죠. 장마 끝나고 폭염, 폭염에 또다시 유행하는 코로나까지 정말, 어, 심적으로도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구월 시험, 아, 공부하실 분들은 또 스스로 잘 다독여 주시고 열심히 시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요, 여러분들과 동행할 수 있게 또 구월 시험 열심히 합격해서 자, 그때는 듣기, 독해, 쓰기 전체 영역의 총평을 준비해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